싱글싱글싱글싱글 벙글벙글벙글벙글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샥 싱글싱글싱글싱글 벙글벙글벙글벙글 옆 친구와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싱글 라라라 벙글 싱글 벙글해 싱글 라라라 벙글 싱글 벙글해 싱글싱글싱글싱글 벙글벙글벙글벙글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샥 싱글싱글싱글싱글 벙글벙글벙글벙글 옆 친구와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싱글 라라라 벙글 싱글 벙글해 싱글 라라라 벙글 싱글 벙글해. 자, 이번 아빠 버전. 아빠 버전 하겠습니다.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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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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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샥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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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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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친구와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싱글 라라라 벙글 싱글 벙글해 싱글 라라라 벙글 싱글 벙글해.
아, 지금은 이제 애기 버전으로 갑니다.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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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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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샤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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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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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친구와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싱글 라라라 벙글 싱글 벙글해 싱글 라라라 벙글 싱글 벙글해. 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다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떻게 싱글싱글 싱글싱글 벙글벙글 벙글벙글 함께 따라서 웃어보셨나요? 여러분들 또 이렇게 즐거운 모습으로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웃을 일이 없어도 우리가 싱글싱글싱글하고 벙글벙글벙글 해서 함께 웃어가는 세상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 시간에도 즐거운 모습으로 기분 좋은 만남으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건강하세요.